1억 개의 전화번호 중 좋은 번호는 단 30%뿐입니다. 반갑습니다. 전국민에게 좋은 번호를 개운한 TV 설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할 전화번호 조합의 기운은 천풍구 사효동의 형상을 가집니다. 이 번호의 키워드는 실연, 슬픔, 부도, 소송수, 시비구설, 사망, 사람의 떠남입니다. 부하직원을 포용하지 못하는 기운을 부릅니다. 사랑하던 사람과도 헤어집니다. 명예가 떨어지게 되는 기운입니다. 사람이 떠나는 기운이 강하니 모든 일에 실속이 없습니다. 이 안 좋은 기운을 가진 번호의 조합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간합 1과 끝합 21, 중간합 9와 끝합 13, 중간합 17과 끝합 5, 중간합 17과 끝합 29, 중간합 25과 끝합 21, 중간합 33과 끝합 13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이 번호를 가지셨나요? 사람과의 관계가 자꾸 깨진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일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 번호를 바꾸시기를 권합니다. 가장 기운의 소통이 많은 물건이 바로 휴대폰입니다. 이 휴대폰 번호의 기운이 어떠한지에 따라서 여러분의 기운이 많이 바뀌게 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개운한 TV 설선생이었습니다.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혼자서도 좋은 번호를 찾을 수 있는 파워오브넘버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